안녕하세요. 오늘은 키위의 효능과 섭취 시 주의할 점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키위는 맛있고 상쾌한 과일인 동시에 건강에도 매우 효과적인 역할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키위는 비타민씨와 식이섬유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면역력 강화와 소화를 도웁니다. 특히 비타민씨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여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피부의 탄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키위에는 필라틴과 피크노젠 등의 항산화 물질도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그 외에도 키위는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입니다. 식이섬유 함량이 높아 포만감을 유지시키고 소화를 원활하게 도와줍니다. 또한 키위에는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는 크로스환 원소도 함유되어 있어 당뇨병 예방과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키위를 일상에서 적절히 섭취하면 건강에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키위의 효능을 아직 알지 못하는 사람들도 많을 것입니다. 하지만 키위는 단순히 맛있는 과일만이 아닙니다. 그 안에는 우리의 건강을 위해 필요한 다양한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특히 키위는 비타민씨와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면역력 강화와 소화를 돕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비타민씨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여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피부의 탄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키위에는 필라틴과 피크노젠 등의 항산화 물질도 풍부하게 들어있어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키위의 효능 다섯 가지. 키위는 작은 크기에 비해 영양가가 풍부한 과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작은 과일에는 우리 건강에 많은 이점이 있습니다. 그럼 키위의 효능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면역력 향상. 키위에는 비타민씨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면역 체계를 강화시켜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씨는 감기와 같은 상기도 감염을 예방하고 다양한 질병에 대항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소화 개선. 키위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소화를 촉진시키고 장 건강을 도와줍니다. 불용성 식이섬유는 변비를 예방하고 장 운동을 원활하게 합니다. 또한 키위에 함유된 효소는 식사 후 소화를 돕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삼. 심장 건강 증진. 키위는 식이섬유와 칼륨이 풍부하여 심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식이섬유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주며 칼륨은 심박수를 정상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사. 혈당 조절. 키위에는 식이섬유와 천연설탕이 함유되어 있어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키위를 섭취하면 혈당 상승이 완만하게 일어나며 이는 당뇨병과 관련된 합병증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오. 피부 개선. 키위에는 비타민씨와 E가 함유되어 있어 피부 건강에 큰 도움을 줍니다. 이 두 비타민은 콜라겐 생산에 관여하여 피부 탄력을 향상시키고 주름의 형성을 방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키위는 작은 과일이지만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면역력 강화, 소화 개선, 심장 건강, 혈당 조절, 피부 개선 등의 이점을 누릴 수 있으니 일주일에 몇 번씩 키위를 섭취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키위는 맛있고 영양가도 풍부한 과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키위를 섭취할 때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첫째로 키위 알러지가 있는 사람들은 주의해야 합니다. 키위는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는 식물성 유래 물질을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알러지가 있는 사람들에게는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키위를 섭취하기 전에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로 키위의 씨앗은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키위 씨앗은 소량의 시안화물을 함유하고 있을 수 있으며 과다한 섭취는 소화계 문제나 위장 불쾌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키위를 먹을 때는 씨앗을 제거하거나 검소하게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로 키위를 과도하게 섭취하는 것은 소화계에 부담을 주고 변비 또는 설사와 같은 위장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키위는 장 운동을 촉진시키지만 지나친 섭취는 장 운동에 혼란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적당한 양을 유지하도록 하고 과도한 섭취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키위의 당분 함량은 비교적 높은 편에 속합니다. 당뇨병이나 혈당 조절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은 키위를 과도하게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키위를 먹을 때는 식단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며 의사나 영양사에게 상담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키위는 맛과 영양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섭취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들에게는 알러지나 소화 문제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적절한 섭취량과 개인의 건강 상태에 맞는 섭취법을 지키면 키위는 건강에 많은 이점을 제공할 수 있는 과일 중 하나입니다. 이상 키위의 효능과 섭취 시 주의할 점에 대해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